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고양이 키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집에 고양이 두 마리가 있어요. 한 마리는 하얀색, 한 마리는 크림색이에요. 말하자마자 딱 올라왔는데, 그래서 키링을 빨리 잠깐만 옆으로 비켜주세요. 4mm 바늘과 5mm 바늘, 이렇게 같은 실이지만 두 가지로 만들었을 때 사이즈가 이렇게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조금 작게 만들기 원하시는 분들은 4mm 사이즈 아니면 5mm 사이즈로 편하게 선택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고리를 달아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핸드폰에 걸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잠깐 빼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짧은뜨기로 만들었고요. 원형뜨기로 동그랗게 만들어서 귀만 붙여주면 되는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눈알도 실로 연결을 해준 거고요. 코와 이렇게 수염을 포인트로 줘서 고양이의 느낌을 살려줬어요. 자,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이를 한번 재봤거든요. 설명해 드리면 좀 큰 사이즈는 가로폭이 5cm 정도 나오고요. 작은 애들은 4.5cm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제가 눈알은 지금 다 같은 걸로 해줬는데요. 5mm 정도에 되는 지름이 되는 눈알을 붙여서 완성을 해줬습니다. 네, 그러면 같이 떠볼게요. 네, 뜰 때 좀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스카이 소프트 실로 떠보겠습니다. 원형뜨기로 떠줄 거고요. 저는 조금 큰 사이즈로 완성하기 위해서 5mm 사이즈 코바늘로 떠볼게요. 오른쪽 손에 실을 살짝 감아주시고 왼쪽에 옮겨 잡아주세요. 동그라미가 실의 오른쪽에 있게. 바늘을 가운데 넣어서 실을 걸어 빼주고 사슬 하나 올려줍니다. 이 동그라미 안으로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X자형 짧은뜨기로 떠줄 거예요. 자, 동그라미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바늘로 위에서 걸어줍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는데요. 위에서 걸어서 끌어올려주는 방식으로 짧은뜨기를 떠보겠습니다. 실 걸어서 두 개 다시 빼주시면 이게 짧은뜨기, X자형 짧은뜨기예요. 다시 바늘 넣어서 위에서 걸어 빼주고 그 다음은 똑같이 다시 한번 걸어 빼주시면 돼요. 지금 두 개의 짧은뜨기를 떠줬고요. 총 8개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넣어서 위에서 걸어 끌어올려서 한 번 더 걸어 빼주고, 자, 이렇게 총 8개예요. 4, 5, 6, 7, 8. 총 8개의 짧은뜨기가 다 됐으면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 지금 첫 번째 단에 8개 짧은뜨기를 떠준 거예요. 마무리한다는 표시로 끝부분에 마지막 코에 단수링 표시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 표시해줬고요. 이제 두 번째 단 시작할 건데요. 18개의 코를 총 16개의 코로 두 배로 늘려줄 거예요. 각 코에 짧은뜨기를 2개씩 떠서 코늘림을 해줄 건데요. 제일 첫 번째 코 바늘을 넣어서 역시 위에서 걸어 끌어올려주고 짧은뜨기. 방금 뜬 이 자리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짧은뜨기를 떠줄게요. 이렇게 해서 한 코에 2개씩 떠줄 거예요. 넣어서 걸어 빼고 걸어 빼고 찔러 걸어 빼고 걸어 빼고 이렇게 한 코에 2개씩 해주시고 마지막 단수링 있는 그 코까지 2개씩 떠주시면 16개의 코로 코가 늘어납니다. 맨 마지막 코에 2개. 네, 8개의 코가 16개로 늘어났고요. 여기 좀 벌어진 부분은 한 번 더 당겨줄게요. 자, 마지막 코 떴던 부분 다시 한번 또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두 번째 단의 마지막 코에도 역시 표시를 해주고요. 세 번째 단에도 코를 늘려줄 건데요. 16개의 코를 24개로 역시 8코를 늘려줄 거예요. 한 코 골라 한 번씩 코늘림을 해줄 건데요. 첫 번째 코에는 코늘림 없이 그냥 짧은뜨기 한 개 해주시고 두 번째 코에 코늘림 할게요. 짧은뜨기 하나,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의 규칙이에요. 이번에는 한 개만 떠주고 그 다음 코에는 2개 떠주고 하나 둘 하나 둘로 쭉 늘려서 마지막 코까지 떠주시면 24개의 코가 됩니다. 마지막 코, 코 늘리는 마지막 코에 해주시면 24개의 코로 늘어났습니다. 지금 세 단을 떠준 거예요. 다시 한번 옮겨주시고요. 자, 이제는 코늘림 없이 24개의 코를 유지해서 계속 짧은뜨기로 단을 올려줄 거거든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떠주시는 걸로 반복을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추가 4단을 더 떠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4단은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쭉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추가 4단 떠준 거예요. 마지막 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4단 떠줬으면 다시 옮겨주는데요. 이제부터는 코를 다시 줄여줍니다. 머리 부분을 마무리 해줘야 돼서 줄여줄 건데요. 자, 24개의 코를 18개의 코로 6코만 줄여줄 거예요. 자, 해볼게요. 2개의 코는 그냥 짧은뜨기 해주시고 지금 2개의 코를 줄여줍니다. 앞에 살짝 앞에 코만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도 앞에 코만 걸었어요. 그리고 똑같이 짧은뜨기를 한 번에 같이 떠주시면 코 줄임이 되는 거예요. 두 개의 코를 하나로 줄였고요. 그 다음 다시 두 개의 코는 원래대로 짧은뜨기 2개 이렇게. 이제 다시 코 줄임 할 차례죠. 앞에 있는 코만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그 다음 코도 살짝 들어 올려서 이 상태로 같이 짧은뜨기 떠주시면 코줄임. 또 다시 두 개의 코는 그냥 짧은뜨기 떠주고 그 다음 두 개의 코를 한 코로 줄여줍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6코가 줄어들 거예요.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에 두 코는 그냥 뜨고 그 다음 두 개의 코를 줄여서 자, 18개의 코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옮겨주시고 자, 18개로 줄였으면 이번에 한 번 더 줄일 때는 또 역시 6개 코 줄일 거거든요. 자, 줄일 방법은 하나 뜨고 줄이고 하나 뜨고 줄이고 한 코 떠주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코는 이렇게 코줄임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하나 뜨고 이번에 또 코줄임. 네, 이렇게 쭉 둘러주시면 12개의 코로 줄어들겠죠. 네, 12개의 코로 줄었으면 단수링 다시 맨 마지막으로 옮겨주시고요. 지금쯤에는 솜을 좀 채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에 솜을 좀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은 계속 줄여주는 거예요. 두 코씩 잡아서 6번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해볼게요.
맨 마지막 코까지 다 줄여주시고 나서 실 끊어서 돗바늘로 정리할게요. 마지막은 이렇게 겉에 한 코씩만 둘러서 감아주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감아주시면 끝까지 잡아당겨주시고 이 가운데 어디쯤에 바늘 넣어서 반대쪽으로 쭉 당겨서 모양 잡아주시고 실은 안쪽으로 숨겨 넣겠습니다. 네, 똑같이 두 개를 만들어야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잡아서 바늘 걸어 빼시고 사슬 하나 해주고요. 동그라미 안으로 짧은뜨기 5개 할게요. 가운데 넣어서 위쪽으로 걸어 빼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까지 다 하셨으면 꼬리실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 자, 돌아보면 다시 첫 번째 코 보이시죠? 이 첫 번째 코에 이어서 짧은뜨기를 이렇게 바늘 넣어서 똑같이 떠주고요. 짧은뜨기 하나 했죠. 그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두 개 했습니다. 그 옆에 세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를 했어요. 이 상태에서 사슬을 2개 올려주시고 방금 그 자리, 짧은뜨기 했던 자리에 다시 한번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옆에 코에 또 짧은뜨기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약간 솟아오른 고양이의 귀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떠준 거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실 끊어주시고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귀를 두 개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자, 이렇게 얼굴을 약간 만두처럼 솟아오른 이런 얼굴 중에 앞부분으로 정면으로 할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원하는 부분 이렇게 해서 모양을 한번 대보시는 거예요. 사실 이 부분은 조금 뜰 때마다 느낌이 사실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귀를 이렇게 올리든지 뭐 간격이 좀 차이가 있겠지만 느낌적으로 이렇게 대보시고 저는 이 정도로 맞출 거거든요. 네, 이 정도의 양쪽을 한번 대보시고 귀 위치를 잡으셔서 돗바늘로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또 한 양쪽을 대봐서 이 정도 느낌으로 괜찮겠다 하는 위치 잡으셔서 돗바늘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저도 좀 편하게 연결해 볼게요. 제가 생각한 위치는 한 이 정도예요. 네, 실은 뒤쪽으로 숨겨주시면 되고요. 대칭이 되는 부분에 반대쪽 귀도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눈 달아주고 수염이랑 해줘야 되는데요. 실로 연결할 거예요. 저는 이 갈색 실로 눈 붙이는 것부터 한꺼번에 해보려고 약간 여유롭게 바늘 연결했습니다. 자, 제가 눈 위치를 좀 볼게요. 눈 위치는 저는 여기에 눈을 넣을 건데요. 한쪽 눈 아래 실을 한번 연결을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매듭을 짓고요. 제가 원하는 그 위치에 일단 넣어 볼게요. 눈 위치도 사실 조금 자유롭게 하셔도 좋겠지만 한 칸의 차이가 느낌이 또 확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여기저기 한번 대보시고 원하는 쪽으로 원하는 위치에 달아주셔도 돼요. 제가 다른 위치는 저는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위치로 잡았거든요. 밑에서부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단 바로 위쪽에 귀 아래쪽으로 하나 달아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코 건너뛴 그 다음 여기에 반대쪽 다른 눈도 달아줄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양쪽에 눈을 달아줬고요. 이제 가운데 부분 코를 해줄 건데요. 자, 정 가운데 이렇게 넣어서 지금 색깔이 조금 어두운 편이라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시옷자 무늬로 해줄 건데요. 사실 좀 잘 안 보이긴 하네요. 그래도 코는 제가 두 번을 감아줄 거라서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조금 더 진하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그리고 맞은편에도 네, 이렇게 두 번 해줬으면 이제 수염할 거예요. 다시 이 자리로 넣어서 옆쪽에 수염은 진짜 잘 안 보일 것 같긴 하네요. 약간 수놓듯이 원하는 위치 잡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수염을 두 개만 했지만 더 하셔도 돼요. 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줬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맞은편으로 또 넘어가서 이렇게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어서 개인차가 좀 나오게 결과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실 뒤쪽에서 끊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성해봤습니다. 귀엽죠? 색깔이 좀 진해서 잘 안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잘 보이거든요. 수염이랑 코랑 예쁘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 포슬실로 하면 좀 더 느낌이 날 것 같기도 하고요. 얘네들도 괜찮으니까 원하는 실 있으시면 선택하셔서 귀여운 고양이 키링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핸드폰에 달았거든요. 너무 예뻐서 계속 쳐다보게 되네요. 네, 꼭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